안녕하세요, 강쌤 철물입니다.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원래 말굽을 달면 안 되지만 소방법에 걸린다 하는 건 우리가 잘 알고 있죠. 이렇게 물건들을 왔다 갔다 할 때 조금 받쳐놓고 싶은데 조금 불편할 때가 있어요. 물건을 왔다 갔다 하는 데 있어서 잠깐 잠깐 이렇게 좀 좀 받쳐놓고 싶은데 피스를 박을 수는 없고 남의 집에다. 그래서 이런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착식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 접착식이 몇 개월 지나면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제가 이거를 직접 지금 달아보고요. 한 달 있다가 계속 사용하는 걸 보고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업로드는 한 달 후에 할게요. 바로 안 올릴게요. 완전히 열고 이렇게 받쳐 놓을 건데, 이렇게 할 건데 여기를 좀 깨끗이 닦아 주시고 접착력도 좋고 이렇게 붙여 놓을게요. 그럼 요 뒤에 양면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양면. 그리고 바닥에다가 이렇게 딱 붙이고 그대로 밀고 나가는 거예요. 바닥을 부-, 붙여야 돼요. 바닥을 비-, 붙이고 밀면서 들어가는 거지, 이렇게. 그리고 그대로 붙일게요. 그리고 꼭꼭꼭꼭 눌러줄게요. 어떤 분들은 이게 떨어진다고 그러는데 일단 제가 직접 한번 그래서 확실히 테스트를 하고 자, 요렇게 붙여 놓을게요. 열어놨다가 뭐 물건 왔다 갔다 할 때 쓰고, 아니면 발로 이렇게. 나중에 한번 제가 중간중간에 어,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사용하고 한 달 후에 지나서 이게 과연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일주일 넘었고요. 지금 아직도 상태는 좋아요. 음. 어디 떠 있나 한번 볼게요. 어, 잘 붙어 있는데 뭐 괜찮은데요. 일단 한번 제가 더 지켜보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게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고, 어, 제가 요거 한 한 달 전에 붙인, 지금 얘가 떨어지는 게 없어요. 지금. 네, 잘 붙어 있고요. 이 여름에, 어, 사실 이게 잘 달라붙어 있고 지금, 그리고 저희가 계속 발로 테스트를 계속 해서 한 달 동안 써봤거든요. 지금 네, 이렇게 열고 또 물건을 뺄 때, 네, 그래서 전혀 이쪽도 한번 와서 보시면 같이 붙여놨거든요. 떨어지는 흔적이 없고 잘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뭐 잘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말들이 많으신데, 일단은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깨끗이 닦고 그 다음에 기포 없이 잘 붙이고 꼭꼭 눌러주시면 꽤 오랫동안 쓰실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먼저 테스트 해보고 이 영상을 또 담았고요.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한 달 동안 중간중간에 한번 테스트 해보고 어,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